수밖에 없는데, 에, 어쨌든 이, 이 행사 당진의 이 백강전에 대한 그 개념은 에, 벌써 한 십오 년 전이 됐네요. 십오 년 전에 에, 전북대학교 어, 역사학자가, 역사 교수가 에, 이 현장, 현장에 이 발굴을 하러 나가면은 계속 환청이 들리는데, 에, 전쟁을 하는 아우성 소리, 그 고통에 휘말린 그 소리가 계속 들린다고. 에, 그래서 어떤, 에, 처음에 참석했던, 에, 물에 들어가서 넋을 건져올렸던 그 선생님한테, 에, 천옥 모치는 서승화 선생한테, 에, 집단 영혼들을, 집단적으로 전쟁에 간 영혼들을 천도를 할 수 있는, 음, 분이 계시느냐고, 스님이 계시냐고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래서 그 서승화 선생이 그것을 집단적으로 할 영혼들을, 어, 천도를 할 수 있는 분은 그때 제가, 에, 숭례문 화재 사건에 근 칠, 팔 년 동안 기도를 했기 때문에, 에, 거기서 나라를 위해서 천, 천제를 지내는, 에, 우룡 스님이 가능할 것이다 하고 저를 소개를 돼가지고, 에, 그분하고 통화를 하는 도중에 이 백강전에 대한 말씀을 듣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어, 원혼을 달래는 그, 어, 행사가 필요하다는 것을 그때 인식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워낙 만 명이 넘는 영혼들에 대한, 에, 유령 행사이기 때문에, 문화 행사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내가 감당할 수 있느냐, 그리고 어떤 분들이 여기에 동참할 수 있었겠는가, 그게 자신이 없어가지고, 에, 제가 고민을 하던 중에, 에, 이 십구 년도에, 이천십구 년, 십팔 년이죠. 제가 위령제를 지내는 고려사 위령대제에 참석하고 거기서 삼 개월 동안 무문폐관의 기도에 들어갑니다. 아, 민족에 아주 어렵게 돌아가신 분들, 그리고 일본에서 돌아오지 못하고 거기서 뼈를 묻힐 수밖에 없는, 에, 강제징용, 음, 피해자들, 그리고 위안부 피해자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삼 개월 동안 기도를 하면서 그때 만난 김혜자 선생이란 한 분이, 에, 당진 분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내가 제일 지금, 에, 머릿속에 맴돌아가지고 이걸 그 어떻게 해야 되느냐고 고민이 있다고 하니 그게 뭐냐고 그래서 이 당진에서, 당진에서 천사백 년 전에 천사백 년 백제 부흥전쟁이 삼 년간 있었는데 그 초기에 일본에서 병력 오만 명이 모집돼 가지고 사만 삼천 명이 건너오는 첫 번째 건너오는 지점이 바로 당진이라는 것입니다. 당나라 진이에요. 근데 저한테 그것을 전했던 분은 변산반도 그쪽에 있는 역사학자였어요. 그런데 제가 이 행사를 꼭 해야 되겠다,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분이 당진분이라고, 자기 시-, 친정이 당진이라고 그러면서 스님이 꼭 하셨으면 좋겠다고, 자기들도 최선을 다해서 도우겠다고 그래서 세 번을 간청하는 바람에 제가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결심을 하고 그때부터 제가 돌아와서 제일 처음에 의논한 분이 여기 계시는 단산 정우일 선생님한테 의논을 드렸고, 그 단산 정우일 선생하고 같이 또 첫 번째 대회장을 하신 우리 이건호 회장님, 그리고 양상구 회장님, 이렇게 중요 인사, 또 서길징 회장님, 이런 분들하고 논의를 계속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자는 결론이 나서 우리가 십시일반으로, 예, 이거는 여기 당진시에 있는 분들도 잘 모르고 그래서 어떻게 할 수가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 했는데 그때 박태신 선생님이 연결이 돼가지고 이 역사적인 고증이 아버님에 의해서 이미 돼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래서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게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당나라 진 만 명 이상이 들어와가지고 예, 만약에 해결해야 된다 하는, 된다 그러면 상식적으로도 본진을 치게 돼 있습니다. 여기에 당나라 군사가 칠천 명이 있었어요. 예, 칠천 명이 있었고 그 칠천 명을 바로 일거에 섬멸하고자 하는 그 과도한, 예, 작전적인 욕심 때문에 결국은 여기에서 역공을 당해서 삼 일 만에 전부 전멸하게 되는 아주 안타까운 사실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그것은 변산반도가 아니고 당진이라는 그 사실을 제가 확인을 했고, 제가 박태희 선생의 안내를 받아가 더욱더 확인한 거는, 확신한 것은 여기가 바로, 어, 백색, 백색 조약돌이 여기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백강이란 그, 어, 원, 그 말씀, 말이 나온 그 근본적인 증명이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백강은 여기가 맞고, 이것에 대해서 제가 끝까지 추적을 해서 결국은 이번에 이건호 회장님, 그리고 아까 지금 그 도와주는 이 고두병 총장, 그리고, 어, 지엄스님, 예, 이 우리 이 한국에서 건너간 몇 분이 이번에 고려사 위령대적 한 김에 시간이 나서 아저, 어, 아즈미노 씨를 찾아가게 됩니다.
아즈미노시에 대한 것은 예, 이 당진의 예, 종교 지도자 한 분이 예, 연결해가지고 결국 아즈미노시를 가게 되는데 나가노 겐, 나가노현 아즈미노시, 그리고 아즈미노란 그 시 이름이 아즈미노 히로, 히라오 장군, 예, 여기에 백강전에 예, 들어온 부사령관 바로 부여풍 왕자하고 예, 예, 여기를 결국 예, 만 명의 병력을 이끌고 들어온 것입니다. 근데 아즈미노시에 가서 제가 모르던 사실을 몇 가지를 알게 됐, 알게 됩니다. 예, 부여풍 왕자하고 육 개월 전에, 육 개월 한 일 년 그 몇 개월 전에 여기를 정찰을 히라오 장군이 왔다는 겁니다. 와서 정찰을 해보고 이렇게 분명히 만 명 이상의 군사만 있으면 가능하리라고 판단을 잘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배를 타고 온 그 군사들을 그 피로를 생각하지 않고 바로, 어, 어, 공격을 하는 바람에 역공을 당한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그게 얼마나 처참한 현상이 일어났냐면은 그, 그 유인태 장군이, 그 당나라 장군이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시를 짓고 위령을 해줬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만큼 이 바다가 시산해례가 됐다는 겁니다. 말 그대로 시산해례. 그래서 그런 영혼들이 지금, 에, 위령을 해줘야, 에, 그 위령을 하고 제대로, 어, 위해줘야 결국은 동양삼국의 평화가 일어난다. 여기 이 자리에서 다섯 나라가 붙었다. 고구려가 오천 명이 원군이 왔었어요. 그리고 백제의, 에, 행정 기능이 살아있었기 때문에, 어, 그 백제가 살아있었고, 어장왕 돌아가셨지만은, 그 다음에, 예, 저 당나라군, 신라군, 그리고 일본군, 오 개국 군사가 국제전이 천사백 년 전에 벌어졌던 아주 중요한 역사적인 현장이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 우리가 함께 힘을 모아서 이제 그걸 하게 됐고, 제가 아즈미노스에 가서 아즈미노 시장을 만나고 했는데, 예, 시간을 조금 늦게 가는 바람에, 예, 담당 과장을 만나서 당진시하고, 예, 어떤 교류가 있으면 좋겠다, 어, 그런 교류를 시작을 해보자 하는 말씀을 드렸고, 아, 그 오타카 신사에 가서 신사의, 예, 군사를 만나서 그 히라오 장군 상이 있고 그 제신이 있는 그곳에서 제가 아주 정중하게 삼배를, 어, 절을 했지만은 그 군사님이 정말 이까지 오셔가지고 참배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하는 진심 어린 감사의 말씀을 제가 들었습니다.
그게 제가 느낀 거는 히라오 장군이 여기서 분명히 에, 에, 전사했지만은 결국 그 영혼이 에, 저희 따라 함께 고향으로 돌아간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아즈미노 시 자체가 완전히 이, 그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도달했, 어, 겪었다는 것도 제가 듣게 됐고, 거기에서 차출한 군사들은 그 반수 이상이 농사 짓다가 끌려오고, 그 다음에 어린애도 열 살 조금 넘으면 그냥 끌려왔답니다. 그러한 그 한이 그 주민들에 남아있고, 그것을 일 년에 한 번씩 구월 이십칠일 날 시 행사로, 시에서 제일 중요한 행사 그 행사예요. 그 행사가 바로 우리가 지금 하는 이 백촌강 문화, 국제 문화 교류를 위한, 국제 세계 평화를 위한, 국태민안을 위한 그런 행사와 여-, 우리 행사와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확신을, 확신을 하고, 그리고 그분들하고, 예, 그 시민들하고 우리가 교류를 해야 된다는, 예, 마음을 갖고 돌아왔습니다. 예, 이래서 이렇게 지금 이 행사가, 예, 사회까지 지금 왔다는 사실에 대해서 정말 여러분들께 고맙게 생각하고 함께 동참하셔서 같은 마음을 내주신 모든 지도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감사합니다.